신과 함께라는 작품, 웹툰이나 영화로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원작인 웹툰을 그린 주호민 작가는 현재 인터넷 방송 등을 통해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한 방송에서 한 손에 붕대를 하고 나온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지만 별다른 설명이 없었는데요. 그리고 어제 사건의 전말이 보도되면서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주 작가 집에 난데없이 괴한이 들이닥쳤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이거 오늘 뭐 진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사건인데 일단 이 기자가 정리부터 해주시죠.
네, 이 웹툰 작가인 주호민 씨가 자택에 침입한 강도에게 상해를 입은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겁니다.
음.
이 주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채널에서 생방송을 진행했고 또 한 카페에 올린 글을 통해서 이렇게 전했는데요. 오 개월 전에 저희 집에 강도가 들었다라면서 이게 굳이 알릴 일인가 싶어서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 기사가 먼저 떴더라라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음.
이 기사를 봤는데 누가 읽어도 나다.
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걱정하기 전에 알려야겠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세 번째 사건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몰래 카메라라 생각했다. 왜요?
아, 너무 황당해서요. 너무 황당하고, 예, 너무 어, 비현실적이고 놀라워서 그랬던 것 같은데요.
어, 이 상황 자체가 너무 비현실적이어서. 어.
평소처럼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아침 준비를 어, 주, 주 작가님이 직접 하시나 봐요. 그래서 일어나서 냉동고동을 녹이고 있는데 지금 저 뒷문 쪽에 뒷마당과 요즘을 열었더니 방충망이 확 열리면서 지금 그 사파에 보시는 것처럼 누가 싹 들어왔다고 합니다.
오.
남자는 검은 배낭을 메고 흉기를 들고 있었다고 하는데 흉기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한 등산용 나이프 같았다고 합니다.
어이구야. 예.
그러니까 너무 놀래서 그냥 너무 놀래서 그냥 자빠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그 위로 강도가 바로 이제 작가의 위로 올라타서 조용해라 하고 쉿 하는 이런 제스처를 취했고, 그 당시에 이제 이거 너무 놀라서 이거 몰래카메라 아닐까?
어.
너무 비현실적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 당시의 상황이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미 손이 베어 있었다고 합니다.
헉, <gasps> 어.
그 흉기에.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그걸 막았던지 혹은 그 흉기를 잡았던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게, 그게 기억이 나지도 않을 만큼 정말 되게, 어, 깜짝 놀랐던 모양인데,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졌던 건지 여기서 이 주호민 작가의 얘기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그 강도 아저씨가 주머니에서 무슨 쪽지를 꺼내주더라고. 그 주더라고 나한테. 뭘 준비해 왔어. 그래서 꺼내서 읽어보니까 자기 자식이 불치병에 걸렸대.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육억 얼마가, 육억 얼마가 필요하대. 없다 그랬어요. <laughs> 실제로 없으니까. 없는데요. 그리고 이제 그 상황에서 대화를 좀 이제 시도를 했습니다.
어, 그래도 좀 침착하게 대응을 했었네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침착하게 잘 대응을 했고, 근데 이 강도도 좀 특이하기는 하죠. 왜냐하면 쪽지를 <laughs> 써와가지고 내 아이가 불치병이 걸려서 육억이 필요합니다.
음.
미국에서 사- 치료받아야 되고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의 맨 처음에는 목소리를 오픈하기 싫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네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딱 주니까 일단은 주호민 씨는 맨 처음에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대요.
음.
아, 진짜 아이가 아프기 때문에 이런 일을 저질렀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주호민 씨가 나중에 방송에서 한 말이 그 사람이 눈을 쳐다보니까 그렇게 나쁜 일을 할 것 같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를 시도해봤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런데 이제 대화가 좀 그래도 좀 됐나 봐요.
음.
그래서 얘기를 하는 중에 이제 이 층에서 아내가 경찰한테 신고를 해서 경찰이 이제 들어와서 제압을 했다고 합니다.
자, 정말 내 아이가 불치병에 걸려서 내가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다라고 딱 거기까지만 봤으면 백 번 양보해서 조금 불쌍한 면이 있었는데 문제는 불쌍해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다는 거잖아요.
뒤통수 이렇게 빡 때리는 거죠. 한 번 더 뒤통수 이렇게 잡아주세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뒤통수 이렇게 빡 때리. 사람 뒤통수만 다시 다시 한 번 빡 이렇게.
안 잡혔습니다. 다시 한번. 아, 원샷을 잡아주세요.
아우 아파.
아, 그러니까.
세 번이나 했어.
세 번, 세 번 맞았어. 음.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사람의 감정을 가지고 그 신뢰를 장난치는 게 얼마만큼 치명적이라는 건 정말 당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데, 아까 정말 아이가 아프고 미국에서 정말 치료받아야 되면 그 당연히 좀 이렇게 연민이 가고 좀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경찰 가서 확인해 보니까 주식 투자를 해서 진 빚이고 정말 그 주작가 입장에서는 도와주려고 마음 먹었는데 정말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화가 났다라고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적이었다면서요, 상당히.
네, 알고 보니까 이 남성은 지인들로부터 돈을 빌려서 주식 투자, 투자를 하다가 큰 손실이 나니까 재산이 왠지 많을 것으로 보이는 이 웹툰 작가로부터 돈을 빼앗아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한 겁니다.
아하. 아.
그래서 이 남성은 유튜브 영상과 뭐 인터넷 검색 등을 통해서 이 주 작가의 집을 특정을 해냈다고 합니다. 이후에 오월 범행 며칠 전에 사전 답사까지 마친 겁니다. 또 범행 전날에는요, 마트에 가서 칼, 망치, 로프 이런 물품들을 준비를 하고요.
아이고.
검정색 옷과 복면 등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집 앞에서 이 주호민 작가가 나타나길 기다립니다. 이후에 다음 날 새벽쯤 주호민 작가가 들어오니까 기다리다가 옥상 철제 펜스에 로프를 묶어서 타고 내려오는 방식으로 이 자택 마당에 침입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주호민 작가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그 신과 함께 아시죠? 웹툰 그 영화화했던 그거 그 원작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기에는 야 진짜 천만 관객이 든 영화에다가 그 원작자고 하니 돈이 얼마나 많겠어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이겠죠. 자, 결국 재판에 넘겨졌는데 상당히 좀 중한 벌을 받았을 것 같은데요.
일단 강도상해죄는 칠 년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칠 년 이상이라는 거 하한이 칠 년이라는 소리겠죠.
음,
근데 어떤 이유인지는 이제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아까 불치병에 걸렸다는 딸이 있다는 것도 거짓말이었잖아요.
예, 음,
그래서 주호민 작가가 충분히 배신감을 느껴서 합의를 안 했을 것 같은데 합의를 해줬습니다.
어, 정말요?
예, 합의를 해줬고 합의를 해주면 사실 이런 류의 범죄에서 가장 중요한 건 피해자와의 합의입니다. 양형 어, 사유 중에.
어. 아니, 상처까지 났는데요.
그래서 네, 강도상해죄임에도 불구하고 이 피고인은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자, 저도 이제 이 부분에서 오잉 했거든요. 합의를 했다. 흉기로 내 몸을 상하게까지 했는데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일단 듣고 가시죠.
제일 크게 마음이 움직였던 거는 불치병은 뻥이지만 여덟 살인가 아이가 있는 건 사실이더라고. 근데 걔가 아빠가 왜 집에, 아빠가 집에 왜 안 오는지를 아직 모르고 있다고. <laughs>
아, 세상에, 세상에. 저, 아이고, 아니, 저라면 저런 얘기 듣고도 어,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하면서 했을 것 같은데, 저는.
아, 네, 그거 이제 해봐야 아는데.
음.
그, 이 주작가가 아이가 여덟 살 또래래요. 그러니까 아마 비슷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아, 내 아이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마음이 움직였던 것 같고, 또 이제 종교를 가지고 있는데 그 종교의 입장에서 봐서도 용서를 해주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대요.
음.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해보면 좀 마음이 약한 그런 여린 분이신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저는 결정적으로 그 사건이 일어난 날 어쨌든 이 둘이서 대화를 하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대화를 하는 데서 연민이 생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하.
그러니까 그 약간은 이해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지 않았을까.
음.
그래서 변호사를 통해서 또 저쪽에서도 선처를 좀 해줄 수 있냐라고 어렵게 물어왔고, 그래서 그럼 알겠다, 합의를 하자라고 해서 합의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음. 예. 어. 자, 그런데 상처, 상처.
음.
어, 그거 괜찮을까요?
일단 당시에 이제 구급차를 타고 바로 응급실에 갔다고 하고요. 왼쪽 손바닥은 한 일곱 바늘 정도 꿰매야 됐다고 합니다.
아이고야.
지금 이제 붕대를 감은 손, 뭐, 상, 어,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또 오른손 등을 세 바늘인가 네 바늘인가 꿰맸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큰 상처는 아니어서 이 주 정도 치료가 필요한 정도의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음. 아니, 그래도 웹툰 작가가 손을 다치면, 예.
큰일 날 뻔했죠.
자, 그런데 승현님, 저희가 저번에 그 돈 자랑하던 유튜버 도둑 맞을 뻔했던 사건 전에 제발 그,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 뭐 주작가의 잘못은 아니지만, 아, 진짜 유튜버 하시는 분들 그 자기의 어떤 주거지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단서가 될 만한 거는 가급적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정말요. 예. 이제 이게 제가 한번 깜짝 놀랐던 게 뭔가 하면 뭐 이렇게 수사하는 과정을 제가 옆에서 이렇게 지켜봤는데 사진 이렇게 하나인데 앵글 하나에 나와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여기가 어딘지를 찾아낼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호텔 어떤 장소 어딘지를 찾아낼 수 있을 만큼 우리나라의 위치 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자기가 어떤 이런 걸 할 때 그냥 자기의 진정한 모습만 생각하고, 저는 맨날 이렇게 특정 어떤 그 뭐 이렇게 회의를 할 때 다 뒤에 블러 처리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자신만 보이게 되고 뒤에 건 아무것도 안 보이게끔 하는데, 최대한 자기 정보는 자기가 잘 관리하셔야 되니까 특히 자기 주소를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절대로 좀 안 했으면, 보이지 않도록 주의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